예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꼭 한번 들어봤을 질문이 있습니다. 예술이 무슨 쓸모가 있어? 사실 이 질문에 쉽게 대답하긴 어렵습니다. 우리 삶에 꼭 필요한 물건을 떠올리면 예술은 그에 비해 유용하지도 않고 또 사라진다고 해서 당장 문제가 될 것도 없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예술의 쓸모를 이야기할 때 한 가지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삶에 즉각적인 해결을 주는 것에만 지나치게 집중한다는 것이죠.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 바로 돈이 되는 것들, 지금 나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이렇게 단기적인 것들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릴 적 우연히 경험한 순간이 먼 훗날 나에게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또 별거 아닌 것 같았던 사람이 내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기도 하죠. 우리의 삶은 이처럼 다양한 경험과 기억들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예술은 바로 이런 지점에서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요. 당장 금전적으로 이득을 주진 않지만 서서히 우리 삶에 스며들어 어디론가 새로운 곳으로 이끄는 것. 예술은 눈으로 포착하긴 어렵지만 분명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1975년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의 한 빈민가. 당시 이곳은 아주 큰 곤란함을 겪고 있었습니다. 가난과 범죄로 얼룩진 곳에 무방비로 노출된 어린이와 청소년, 마약과 총기 범죄에 가담하는 그 아이들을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보였죠. 그런데 한 정치가가 아주 신선한 제안을 합니다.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오케스트라를 만들겠다는 거죠. 많은 사람이 의심의 눈길을 보냈지만 놀랍게도 아이들은 음악을 통해 바뀌기 시작합니다. 함께 악기를 배우고 연습하는 과정에서 서로에게 양보하고 화합하는 법을 배웠죠. 엘시스테마라는 이름으로 회자되는 이 기적 같은 문화예술 프로젝트는 수많은 국가에 영감을 주었고 그중엔 우리나라도 있었죠. 한국 정부는 단순히 영감을 받는 데 그치지 않고 문화예술 교육의 선도국가로서 다양한 국제사업을 펼쳐왔는데요. 세계문화예술교육 주간도 그중 하나입니다. 예술의 힘을 믿는 사람들이 한데 어울려 서로의 뜻을 확인하는 축제죠. 매년 5월 넷째 주가 되면 서울과 전국 각지에서 펼쳐지는 학술연계 프로그램인데요. 전문가들의 토론부터 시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세계문화예술교육 주간의 모든 것 저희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런 행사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 시작은 2011년으로 거슬러 갑니다. 11월 4일 프랑스 파리에서 예술교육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 국가들이 모였습니다. 세계문화유산기구 유네스코의 주최로 모인 193곳의 나라들. 함께 참석한 한국의 제안에 모든 나라가 만장일치로 답했는데요. 바로 서울 어젠다라는 선언문이었죠. 서울 어젠다라는 이름의 이 선언문. 그러니까 유네스코 회원국끼리 일종의 약속을 한 건데요. 가난하다는 이유로, 소수자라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고 누구나 원하는 때에 원하는 만큼 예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로 했죠. 유네스코가 증인이 되고 200개 가까운 나라가 동참한 이 약속은 약 15년이 흐른 지금까지 이어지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목표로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술 교육의 접근성 높이기. 경제적, 사회적 계급과 상관없이 모든 어린이가 평등하게 문화예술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평생교육인데요. 어린이와 청소년뿐만 아니라 성인도 자신의 적성에 맞는 문화예술을 배울 수 있게 하자는 겁니다. 즉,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예술을 접하고 배울 수 있는 문화를 만들자는 것이 서울 어젠다의 핵심이죠. 서울 어젠다의 채택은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한민국 정부가 국제무대에서 최초로 단독 발의한 안건이라는 점입니다. 다른 나라의 프로젝트에 이름만 올린 게 아니라 처음부터 한국이 주도해 기획하고 세계 각국의 동참을 끌어냈죠.
두 번째는 193개 모든 회원국의 지지를 받았다는 점인데요. 이는 국제사회가 한국을 문화예술교육의 선도국가로 인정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일찍부터 한류 열풍을 경험하며 문화예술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졌는지 알고 있었던 대한민국. 문화강국 코리아의 노하우를 토대로 완성된 서울 어젠다는 단숨에 국제사회의 공감대를 얻었습니다. 단순히 선언만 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예술교육의 접근성을 높이고 평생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했죠. 문화예술 교육이라고 하면 왠지 학교의 예체능 수업이 떠오르는데요. 여기서 문화예술 교육이란 꼭 학교 수업만 뜻하지 않습니다. 잠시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볼까요? 우리는 학교 밖에서도 많은 것을 배우며 자랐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연습하던 종이접기, 놀이터에서 그리던 모래 그림 등 일상 속 다양한 장소에서 문화예술을 접하죠. 그뿐만 아니라 빌보드 차트를 휩쓰는 유명 아이돌의 꿈도 선생님을 따라 동요를 부르던 작은 교실에서부터 시작됐는데요. K-팝의 나라 한국의 위상은 반짝이는 아이들의 재능을 제때 발굴하고 길러내는 교육 시스템 덕분에 가능한 셈이죠. 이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문화예술 교육의 격차를 줄이고자 노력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은 서울 어젠다의 비전을 실현하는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 사업을 해왔는데요. 청소년 단원을 육성하는 꿈의 오케스트라가 대표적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엘 시스테마에서 영감을 받은 이 사업은 무려 3,000명이 넘는 청소년에게 꿈을 심어주었죠. 그뿐만 아니라 어린이 무용수와 배우를 발굴하는 꿈의 무용단, 꿈의 극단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은 매년 5월 개최되는 세계문화예술교육주간의 주최기관이기도 한데요. 세계문화예술교육주간과 연계된 국제포럼을 개최하며 다양한 보고서와 논문을 발간해왔죠. 이러한 노력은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가 발표한 제2차 문화예술교육종합계획에도 담겼습니다. 누구나 더 가까이, 더 깊게 누리는 문화예술교육이 슬로건인데요. 서울 어젠다의 비전을 반영한 이 계획안을 통해 모든 국민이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이 마련된다고 해요. 서울 어젠다가 채택된 지 14년째가 된 올해는 더욱 특별한 해가 될 예정인데요. 지난 2월 아부다비 유네스코 세계대회에서 서울 어젠다의 구체적 로드맵을 협의했기 때문이죠. 전 세계가 서울 어젠다를 이행하기 위해 함께 작성한 문화예술교육 프레임워크는 총 5개의 실천 전략을 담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핵심적인 것 2개를 꼽으라면 역시 예술교육의 접근성과 평생교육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 세계가 차별 없는 문화예술 교육의 중요성을 느낀다는 증거죠. 14년 전에 약속도 했고 어떻게 지켜야 할지 룰도 정했으니 이제 구체적인 실천만 남았는데요. 바로 그 실천 계획을 짜기 위해 오는 5월 넷째 주 서울 정동 1928 아트센터에서 세계문화예술교육주간 포럼이 열립니다. 문화예술교육 혁신에 공감하는 전문가들이 모두 모이죠. 5월 21일과 22일에 진행되는 국제포럼은 2월 유네스코 세계대회에서 합의한 프레임워크를 토대로 지속 가능한 문화예술교육 제도를 논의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 200여 개 나라들이 무려 15년간 함께해온 프로젝트가 드디어 중간 결실을 보게 되는 거죠. 국제사회의 이목이 쏠리는 만큼 문화예술계 유명인사들이 총출동하는데요. 이 포럼에서는 서울 어젠다의 핵심 가치인 문화예술교육 접근성을 다룹니다. 하버드 교육대학원 연구팀 하버드 프로젝트 제로, 핀란드 교육문화부, 몽골 문화부 등 국빈급 초청 연사들의 사례 발표가 예정돼 있죠.
5월 23일 진행되는 미래포럼은 학계 주요 관계자들과 함께 돌봄경제 시대의 문화예술 교육 노하우를 이야기합니다. 아동뿐만 아니라 노년 인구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예술 교육 문제도 다룬다고 하는데요. 그 밖에 전국 각지에서 세계문화예술교육 주간을 기념한 다양한 문화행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학교, 공원, 아파트 단지 등 일상 공간에서 선보이는 꿈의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공연 꿈의 향연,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하는 예술치유 워크숍, 치유도 예술로 등 초여름의 거리 풍경을 즐거움으로 수놓을 프로그램들로 가득하죠. 이번 세계문화예술교육주간에서 논의되는 내용은 유튜브 영상 생중계와 아르떼365 웹진 기사로 보실 수 있는데요. 한국이 이끌어갈 문화예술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은 어떤 모습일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공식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을 주목해주세요.